안녕하세요, 우똘 유튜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멋지게 분위기를 낸 이유가 뭘까요? 사실 영상은 조금 늦게 올렸지만 7월 28일이 제 생일이었습니다. 친구들하고 같이 뭐 놀고 그러고 싶은데 차마 그러질 못하겠더라고요. 시국이 코시국인지라 3인 이상 집합금지여서 혼자 여럿이서 모이는 게 별로 좋지 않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혼자 제 생일을 챙기게 됐습니다. 제 생일 빵이고요. 샴빵 대신 오렌지 주스 준비해줬고요. 그리고 멋진 초도 하나 준비했습니다. 제 생일 영상은 7월 28일 날 제 생일날 찍고요. 업로드는 조금 늦었습니다. 28일 날 또 제가 영상 올릴 계획이 있어가지고 제 생일 영상은 조금 늦게 올리게 됐고요. 웃돌의 생일 조금만 축하해 주시고요. 외로워요. <laughs> 제가 혼자 생일 노래 부르고 초도 끄고 케이크 인듯 아니듯 몽쉘 케이크 먹고, 그래도 여기 보면 생크림 <laughs> 케이크라고 써져 있어요. 이제 생일 노래를 불러보도록 할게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돌이 생일 축하합니다. 예! 네, 초까지 딱 껐네요. 나름 케이크인데 먹어야겠죠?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네요. 주스도 한잔 할게요. 오늘의 생일상 잘 먹었네요. 네, 오늘 제 생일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뭐 댓글에 뭐 생일 축하한다 뭐 이러면 안 써도 돼요. 괜찮아요. 뭐 써주면 고맙긴 한데 <clears throat> 뭐 아무튼 그렇다는 얘기죠. 네, 아무튼 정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우똘.